안녕하세요 여러분, 리플 마니아입니다. 자, 이 사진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 공유를 해드렸습니다. 조금 잘 이해를 안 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, 자, 이 노란색은요 daily active address 이제 XRP uptrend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, daily 하루하루 active address, 하루하루 그 지갑적으로서 XRP 가지고 있는 지갑들 있죠. 그 하루하루 그 활동 영역을 보여주고 있는 곳입니다. 그래서 지금 초록 색깔 이것은 XRP 가격이고요. 그래서 XRP 가격이 높았을 때 어떻게 됐죠? 각 지갑별 활동력이 굉장히 커졌었죠. 그러다가 가격이 하락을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XRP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지기 시작을 하고 활동력이 별로 없어졌죠. 근데 요즘 들어 갑자기 활동력이 높아졌습니다. 아주 2주 동안에 아주 큰 스파이크가 일어날 정도로 지금 활발하게 active가 행동이 일어나고 있죠. 제가 그 전부터 텔레그램 방에도 그렇고 방송에도 그렇고 계속 XRP에 대한 transaction이 늘어나고 있다. 수수료, transaction에 대한 수수료도 늘어나고 수수료도 많이 증가가 되어지고 XRP의 transaction도 늘어나고 있다. 아주 좋은 소식이다. 이 이야기를 눈치를 채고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어요. 근데 이걸 이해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대부분 과거로 보면 이런 transaction이 많이 일어났을 때 XRP 가격은 올라갔다. 근데 지금은 가격이 비트코인 따라서 올라가지 않고 있지만 갑자기 이렇게 활동력이 많아졌다라고 하면 도대체 왜 활동력이 많아졌을까라고 하는 이유들을 여러분들이 잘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앞으로 이런 과정들이 계속적으로 일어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. 아주 아주 조심스럽게 보고 있죠. 그래서 또 이런 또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있어요. 리플 물량을 보세요. 참 돈 쉽게 벌려고 리플로 가는 것 같은데 기회비용 스스로 날려먹고 있는 겁니다. 라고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. 아직도 XRP의 생태계를 보지 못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죠. 쉽게 돈 벌려고 리플로 오셨나요, 여러분들? 리플이 쉽나요? 리플로 수익을 얻는 거 여러분들 쉽나요? 쉽지 않죠? 쉽지 않습니다. 기회비용 스스로 날려먹고 있는 거라고요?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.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더 확실하게 프로젝트를 보고 장기적으로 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수익을 더 크게 얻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XRP 투자하는 사람들을 바보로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. 엄청 똑똑한 사람들이에요. 리플 물량 다 알고 있습니다. 1,000억 개 다 알고 있죠. 거기에 한 40% 정도는 escrow lock에 있는 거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. 다 알고 있는데 왜 XRP에 투자를 할까요? 바로 그만큼 그 XRP 생태계를 보았고 리플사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보았기 때문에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홀딩하는 거지, 이렇게 뭐 참 쉽게 돈 벌려고 우리가 리플에 그 투자하는 거 아닙니다. 그 오해하지 마시기 바라고요. 지금 현재 흐름은 이렇게 되어지고 있다. 눈치만 채도 투자는 성공하지 않나 좀 생각을 하는데, 이번에 XRP에게는 참 좋은 기회가 찾아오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 제 말에 동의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밑에 댓글에 1번으로 그냥 도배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이고 참, 오늘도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XRP에게 좋은 날이 오기를 꼭꼭 바라봅니다. 플레어 네트워크, 플레어 파이낸스 다 잘 됐으면 좋겠고요. 송보드도 다 잘 됐으면 좋겠고요. XRP 레저 위에서 모든 것들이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